예언을 이제 받으셨고 예언에 대해서 배웠고 받았고 이제 좀 <laughs> 디테일하게 <laughs> 해드리긴 했죠. 예, 제가 디테일하게 하려고 그래서 한 건 아니고 그냥 뭐 주님 주신 감동 가지고 하는 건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좀 여러분들이 서로 <laughs> 디테일하게 예언해 주셨으면 <laughs> 좋겠는데, 일단은 좀 트레이닝을 해볼게요. 그냥 하라 그러면 힘드니까. 우리 다 받으셨는데 하정애 목사님 못 받으셨거든요. 그쵸? 목사님을 제가 따로도 해드리겠지만 그보다는 우리 목사님 위해서 지금 같이 기도해요. 같이 기도하고 여러분들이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지금 기도하라는 게 아니라 떠오르는 말씀이나 뭐 어떤 그림이나 또 주님이 주셨다고 생각되는 음성이나 어떤 감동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목사님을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알아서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예언이 쉽다 어렵다라고 말하기는 그런데 예언이 좀 뭐라 그럴까, 오히려 잘 모르는 사람한테 쉽게 나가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면은 그 사람을 잘 모르고 선입견이 없다 보니까 그냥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고 뭐 어떤 어려움이 있고 이런 걸 사실 몰라야, 그런 거 없이 딱 깨끗하게 받아서 그냥 제가 받는 감동대로 말하는 게 사실 그 사람에게 더 맞을 수 있는 확률이 높기는 해요. 하지만 우리 목사님 여러분 잘 아신다고 해도 목사님을 다 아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인간적으로 많이 알긴 하시겠지만, 그래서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어떠한 말씀들을 이렇게 될 거예요. 만약에 내가 평소에 생각했던 목사님의 느낌이 아닌데, 그러니까 좋은 것을 한해서 어떤 부정적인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좋은 생각이나 좋은 그림이나, 그림 같은 경우는 저는 그림을 많이 보긴 하는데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되게 나쁘게 될 수도 있고 좋게 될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좋게 이제 해석한 거를 또 훈련을 하긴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에서 기도해보고 어떤 감동들이 있는지 좀 일단 나눠주시면 어떨까요? 목사님 괜찮을까요? 학생들과 저를 다 저희들에게 다 기도 받는 거예요. 근데 없으면 난 잘 모르겠다 하셔도 되고, 있으면은 감동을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그렇게 한번 일단 기도를 하면서 일단 하나님이 너무 길게 기도할 필요 없거든요. 딱 기도하면 보여주시거나 알려주실 거예요. 그거를 전달하기만 하면 돼서, 이거는 내가 받은 거를 빨리 전달하고 싶은 분들부터 먼저 할게요. 알겠죠? 자, 기도하겠습니다.
자, 제 많이 시간 안 드린다 그랬죠? 혹시 받으신 감동이 예. 마이크 드릴게요.
<laughs> 마이크 안 돼. 아니, 이거 없어도 돼.
네, 없어도 돼요? 네, 알겠습니다.
이게 폭포가 있잖아요.
네.
쫙 이렇게 떨어지면서
네.
배가 이렇게 보였는데 그 위를 타고 가시는데 배가 많이 움직였어요. 그래서 한참 내려오다가 평안한 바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나님 이렇게 보니까 그분이 많이 넘치면서 내가 지금까지 수고한 거 채워주겠다고.
와. 와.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할렐루야. 와. 저도 비슷한 걸 봐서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저도 평안하게 이렇게 물가에 배를 띄우시고 목사님이 노를 젓는 모습 봤거든요. 근데 노를 젓는다면 이렇게 나루터처럼 이렇게 끌고 온 모습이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되게 잔잔하고 고요한 어떤, 그러니까 그게 잔잔하고 고요해서 무슨 일이 안 일어난다 이런 게 아니라 뭔가 목사님의 마음이 지금 뭔가 평안하고 잔잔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근데 저는 그 전건 못 봤어요. 폭포수가 흐르고 이런 건.
딱 들어갔는데 딱 배를 띄우면서 배가 막 파동을 치면서 이제 내려오면 이렇게 해서 내려오는데 잔잔하게 제가.
감사합니다. 예. 네. 예. 할렐루야. 제가 왜 이렇게 하자 그러냐면요. 비슷한 걸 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똑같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더 예언을 많이 했고 잘해서가 아니라 또 목사님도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게 동일하게 성령님이 비슷하게 하는 말씀들이 있거든요. 또 다른 분 말씀하실 분이 있을까요?
가다 신사님
네.
가슴이 막 벅차오르면서 부흥의 때가 온다.
네. 음,
성령의 새바람이 분다.
음,
바람이 성령의 새바람이 바람이.
네. 부흥의 때가 온다. 성령의 바람이 분다. 네, 좋습니다. 저는 저번에 포항으로 오게 되었을 때 그 감동이 있었거든요. 부흥의 새바람이 포항에 불 거다. 그 말씀 드리지 않았나요, 목사님 제가? 예, 그래서 오늘 기도한 건 아니지만 그때 비슷한 감동을 받아서 또 아마 그것도 동일하게 성령님이 같은 감동을 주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예, 이거 봐요. 이게 다 하나님이 다 주신다니까요. 뭐 안 주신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서운해하거나 <laughs> 섭섭할 필요는 없고 또 다른 얘기를 하실 수도 있으니까 혹시 더 말씀하실 분 있을까요? 네.
저는 아까 얘기했듯이 제가 약간 가슴이 되게 약간 뛰는 약간 먹먹해진다 표현해야 되나?
음,
되게 두근거리고 이런 느낌이었고, 그리고 제가 본 거는 이제 깃발을 딱 드시고 이제 약간 뭐랄까 나를 따르라 하는 느낌.
네.
약간 전파하는 약간 전쟁의 진두지휘하는 그런 분처럼.
음, 음, 음. 네. 네, 좋습니다. 저도 처음에 그런 환상을 봤는데 까먹었어요, 얘기하다 지금. 예, 근데 그런 거를 받았어요. 뭔가 이렇게 장수처럼 딱 앞길을 나가시고, 근데 그 다음에 바로 잔잔한 물가가 나와서 약간 매칭이 안 됐는데, 저도 처음에 그걸 봤어요. 그러니까 약간 두 개의 다른 말씀인 것 같긴 해요. 예, 좋습니다. 예, 다 비슷하게, 예, 말씀하세요. 네, 온유한 환경이 펼쳐진다. 네, 예, 평강한 환경, 온유한, 뭐 마음도 그렇지만 온유한 환경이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저희도 마찬가지고. 또 혹시 또 말씀하고 싶은 분 있을까요? 없네요. 있으면 말씀하셨을 것 같은데 괜찮아요. 나중에 아니면 목사님한테 개인적으로 가서 말씀하셔도 되고 편하게 하시고요. 제가 막 압박을 주려는 게 아니라 제가 보여주고 싶었던 게 이거예요. 비슷한 걸 받아요. 이게 그러니까 그냥 입만 벌리면 돼요. 사실 입을 벌리다 보면 하나님이 또, 제가 아까도 실수했잖아요. 장작이라 얘기했다가 하나님이 다시 그 하이라이트 다시 재조명해 주시는 거죠. 아니 그 하이라이트 그게 장작 아니라 이거 뾰족한 말뚝인데 이제 저한테 다시 알려주시거든요. 그럼 그때 다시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네요 하고 또 이렇게 바로 교정해도 되고, 우리가 뭐 지금 무대에서 어떤 대중에게 예언하고 있는 게 아니라 서로 서로에게 덕을 세우려고 하는 거다 보니까 되게 예언을 하기에는 좋은 환경이고 되게 좋은 연습이라고 생각해요. 뭐 연습은 없지만 사실. 그래서 지금은 좀 그냥 분단별로 할게요. 이렇게 세 분, 그 다음에 이렇게 세 분, 이렇게 네 분, 네 분 하실까요? 형제님 어디 가실래요? 형제님도 저 중간으로 오세요. 중간. 예. 중간으로 오셔서 넷, 넷, 셋 이렇게 한번 모여서 돌아가시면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시면 어떨까? 예. 그리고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이게 확증이 되는 말씀들이 있을 거예요. 겹치는 것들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더 발견해 보시고, 한 분 정도는 기록, 그러니까 자기 거는 자기가 기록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록을 하거나